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6월 21일 수요일 상쾌한 맨발 아침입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정말 부자가 된 것 같고 엄청난 보너스를 받은 기분입니다. 한 손에는 우산을 들고 한 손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나와서 바로 오늘은 맨발로 걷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맨발 운동합니다.
운동, 맨발로.
예, 아는 직원을 만났습니다. 그냥 비 오는 날은 기분도 더 업이 됩니다. 그 촉촉한 땅에서 맨발 접지를 한다고 생각하면은 어싱을 접지라고 합니다. 어싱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죠. 그냥 설레고 또 빨리 밖으로 나가서 비 오는 날에는 어싱을 하고 싶고, 정말 애인을 만나는 그 이상의 설레임과 기다림, 그런 느낌을, 감정을 갖게 됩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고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그런 생각과 감정을 갖고 계실 겁니다. 제가 처음에는 맨발걷기 영상 그저 2일 전에 올린 영상에 맨발 걷는 모습만 많이 찍어서 영상을 게시했는데 어떤 분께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맨발 걷는 모습만 보여주면 어지러우니까 주변 풍경을 보여주는 게 더 좋겠다. 그래서 제가 미처 그런 생각을 못하고 걷는 모습만 보여드렸는데, 제가 오늘은 이렇게 주변 거리 풍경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맨발로 걷는 모습은 간간히 찍으려고 합니다.
횡단보도 건널 때는 이렇게 좌우를 차가 오는 쪽을 잘 살피면서 건너셔야 됩니다. 여기 보이는 공원은 제가 매일 아침 저녁을 하고 있는 안산의 민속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완전히 숲속이어 갖고 정말 피톤치드를 흡입하면서 완전히 힐링을 하면서 어싱을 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2년 전에 처음으로 맨발 걷기를 했던 모래 운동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2년 전 제가 6월 20일부터 맨발 걷기를 처음 시작했는데요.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이 녹지대 보도를 넓게 조성해서 수목도 심고 해서 참 늘 지나다니는 길이었는데요. 감회가 새롭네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맨발 걷기를 정말 습관 들일 수 있는 방법, 또 어떻게 하면 포기하지 않고 맨발 걷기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런 얘기를 할까 합니다. 또 이른 아침에 새들이 지저귀니까 듣기도 좋습니다. 지금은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보도블록도 약간의 이 접지 효과는 있다고 합니다. 아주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아마도 약간의 그 틈새가 있어서 그쪽에서 음전하가 올라와서 그런 어싱 효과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제 다음에는 실제로 그 접지가 어느 정도 있는지 접지 테스트기를 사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뭐 나무라든지 또 해변에서 했을 때 바위라든지 이런 보도블록이라든지 이런 곳이 접지 효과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시간을 좀 테스트기를 사서 구입한 후에 그런 실험을 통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녹색 등으로 신호가 바뀌었네요. 제 신호등 색깔을 보니까 어렸을 때 습관적으로 파란불이라고 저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했던 것 같은데, 녹색 등이 맞는 거죠. 녹색불. 아, 운동장에 다 도착했습니다. 운동장 바깥의 풍경 전경 모습이고요. 여기는 족구장, 이 모래운동장 테두리로 이렇게 걷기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탄성제 포장을 잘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축구 전용 모래 운동장입니다. 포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아우, 감촉이 아주 <laughs> 지금 그냥 기가 막힙니다. 끝내줍니다. 네, 모래를 딛는 발바닥에 감촉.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좀 한 1, 2cm 정도는 좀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근데 이렇게 발자국이 생기지만 모래이기 때문에 어떤 훼손되는 개념이 아니고 금세 다시 사람들이 축구하고 하면서 이렇게 또 평평하게 됩니다. 아, 이게 제가 1년 반 만에 이 모래 운동장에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정말 기분이 좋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런 느낌을, 이런 행복한 느낌, 건강한 느낌, 제 지인들과 국민들이 함께하면 얼마나 좋을까 늘 생각하고 함께하는 마음으로 국민 운동을 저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제 딸내미는 저를 따라서 아침에는 못하고 저녁 때 퇴근을 일찍 하면 한 짧게는 30분, 1시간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 딸도 처음에는 요 모래운동장에서 하다가 처음에는 모래운동장도 발바닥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딸 같은 경우는. 저는 하나도 안 아팠는데, 그래서 이제 초보자들께서는 처음에 맨발 걷기를 하실 때 모래운동장에서 시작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그 사람에 따라서 개인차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모래 같은 경우도 발바닥 약간의 미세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처럼 처음에 이렇게 모래 했을 때 전혀 통증이 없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도 시간이 나면 저녁에도 일찍 퇴근하면 하고 있고, 주말에 저와 함께 하고 있고요. 안산 대부도에 방아머리 해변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토요일, 일요일 중에 한 번 정도는 거기 가서 약 2시간 정도 맨발걷기를 하고 옵니다. 최고의 어싱 효과가 나는 곳이 해변입니다. 정말 그 모래 해변, 그 다음에 갯벌, 그 아주 부드럽고 그 정말 뭐라 표현할 수 없는 촉촉하고 좋은 느낌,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발 걷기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경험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맨발 걷기가 완전히 습관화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이런 말을 들었는데, 30, 아니 21일, 3주 정도를 어떤 일이든 하면 습관이 되어서, 내 몸에 습관이 배어서 그게 이제 자연적으로 뭐 운동이든 공부든 잘 된다, 뭐 이런 말을 좀 들었던 것 같은데요. 제 경험상은 3주 갖고는 좀 부족한 것 같고요. 100일, 100일을 매일같이 실천하면은 뇌와 우리 몸이 기억을 해서 좀 자동적으로 그 일이 하고 하는 일들이 습관적으로 몸에 배어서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에 저는 이제 6개월 정도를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100일 동안은 가능하면은 아침에 운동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좀 잠이 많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조금 잠 줄여서 약 30분 정도라도 아침에 하셔야 습관을 만드는 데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녁에는 사실 뭐 친구나 직장 동료, 지인들과 저녁 식사 약속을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우리 사회생활 하다 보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리듬이 깨집니다. 그래서 뭐 저녁 식사하고 늦는다든지 술이라도 한잔 하게 되면은 늦게 뭐 10시, 11시 귀가해서 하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몇 번씩 빠지다 보면은 습관이 몸에 안 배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저는 매일 했었고요. 저녁에는 당연히 약속이 있는 날은 못했죠. 근데 일찍 퇴근하는 날은 저녁에도 이곳 처음에 6개월간은 모래운동장에 나와서 여기 이곳 운동장은 안산에 있는 민속운동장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늘 하고 있는, 현재 하고 있는 곳은 민속공원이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제가 완전 진짜 최고로 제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만남이랄까요? 그런 행복한 만남, 운동, 취미, 인생 다 할 때까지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맨발 걷기, 정말 행복한 운동입니다. 건강과 가정에 행복을 가져다주는 이 세상 최고의 운동입니다. 여기 오면은 오늘은 이슬비가 내려서 그런데 아침 해가 탁 뜨면서 이 운동장을 밝혀주고 또 저한테 막 햇빛이, 아침 햇빛이 받는 그 느낌은 또 굉장한 에너지와 에너지 충만함을 느낍니다. 또 실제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가 생성돼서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요. 어느 정도 햇빛을 받으면서 운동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어르신 여성분들은 보면은 아침에 나오실 때 모자도 쓰시고 얼굴도 거의 가리고 나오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물론 장시간 할 때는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좀 짧은 이래서 30분이나 1시간 정도는 얼굴 노출시켜서 햇빛도 받고 이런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에는 제가 오늘 좀 전보다는 약 50분 정도 일찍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5시 반쯤에 이곳에 도착했으니까요. 지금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침에 한 두세 명 정도 있었던 것 같고, 저녁에는 한 5명 안팎으로 저하고 같은 시간대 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도 그분들이 지금은 민속공원 쪽으로 대부분 이동해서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아침에 듣는 이 자연의 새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기분을 더 상쾌하게 합니다. 맨발 걷기 하다 보니까 자연과 내가 호흡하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제가 이렇게 맨발 걸어서 발자국을 남겼네요. 지금 달리기를 하시는 분은 제가 옛날에도 봤던 젊은 청년인데요. 이렇게 비 오는 날에도 열심히 달리기를 하고 계시네요. 마라톤 정도죠? 마라톤 연습으로 보여지네요. 저녁에도 예전에 열심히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근데 이게 제가 서울대 이왕재 박사님 강의를 듣고 안 건데요. 공복에 수영이라든지 이런 조깅 이거는 사실은 건강에는 안 좋다고 합니다. 이유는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내 몸 안에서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배출되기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역 효과가 날 수 있다고도 하는데요. 그런 점은 여러분들께서도 공부해 보시고 어떻게 어느 시간대 어떤 방법으로 운동해야 좋은지는 스스로 각자가 좀 공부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느 때든 하든. 왜냐?
그 땅속의 음전하가 내 몸으로 들어와서 내 몸 안에 있는 염증이라든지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건강에 최고로 이로운 운동입니다. 저는 그래서 비타민C 살짝 말씀드리면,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제가 한 3년 반 정도부터 하루에 6알, 매 식사 때마다 2알씩 먹기 시작해갖고 지금은 한 10알 정도를 먹습니다. 식사 때마다 2알씩 먹고, 또 중간에 간식 먹을 일이 있으면 하나를 먹고 한두 알 먹고, 또 저녁에 또 자기 전에도 한두 알 정도 먹고, 또 약간 업무 스트레스가 있거나 할 때는 또 한두 알 정도 챙겨 먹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10알 정도를 먹고 있는데요. 이것도 맨발 걷기 그 이상으로 비타민C를 과용량 섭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건강 관리 비결입니다. 여러분들도 유튜브에서 이황재 교수님 또는 이황재 박사님 검색하셔서 비타민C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고 깨닫게 되신다면 정말 인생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집에서부터 나와서 한 20여 분 영상 촬영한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영상은 마무리하고 한 3, 40분 정도 더 걷게 한 다음에 또 집에 들어가서 어머님 케어도 해드리고 또 출근 준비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특히 이 세상에 나와 있는 운동 중에 최고의 운동, 건강을 이롭게 하는 맨발 걷기를 통해서 가정의 행복도 또 무병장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